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현인데요. 이룰 수 없는 사랑 불러볼게요. 텅 빈 세상인 것 같아 그대가 나를 떠나던 날에 눈물만 흘러 아무 말 없이 그냥 멍하니 시린 눈을 감아버렸어. 아픈 기억 서로 가슴에 안고 돌아서면 남이 되는 걸. 우리 사랑이 이렇게 끝이 나는 걸. 우리 만나지 말걸 그랬지. 그냥 모르는 채로 어디에선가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마음 편히 살 걸 그랬지. 이름 석자 서로 가슴에 안고 미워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차라리 만나지 말걸 그랬어. 우리 돌아보지 말고 살아요. 서로 보고파질 때 눈을 감아요. 나의 가슴에 당신 사랑이 눈물처럼 빛날 거예요. 눈물처럼 빛날 거예요. 여러분 고맙습니다.